요즘 전세난이라고 할 정도로 전세 물건이 없습니다. 월세들만 넘쳐나고 있는데요. 월세 뭐 살 수 있겠지만 저축이 너무 힘들어지고 월세에만 전전해야 되는 신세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마침 지난주였죠. SH공사의 저렴한 임대주택 모집 공고가 나왔는데요. 어떠한 조건들이 담겨 있는지 하나씩 확인해보면서 가능성을 타진해 보겠습니다. 일단 임대주택은 민간임대와 공공임대로 나뉘는데요. SH공사가 이번에 공고를 낸 만큼 서울 지역에 해당하는 공공임대주택에 대해서 이번에 신청자를 모집하게 됩니다. 신청 기간은 다음 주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사흘간 진행이 되는데요. 이후에 신청자별로 그 순위를 매겨서 최종 입주자 선정은 내년 1월에 결정나게 됩니다. 그럼 임대주택이라고 해서 뭐 쓰러져가는 집을 주는 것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SH공사에서 운영하고 있는 아파트들을 대상으로 임대주택이 선정이 되어 있는데요. 주거 환경이 나쁘지 않고요. SH공사가 모든 비용을 분담해서 이 설비나 도배, 장판까지 새로 해주기 때문에 아주 저렴하게 좋은 주택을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번에 모집 대상은 전체 678가구로 서울 시내 83개 단지입니다. 지역도 매우 다양합니다. 동작구부터 시작해서 양천구, 노원구, 영등포구, 마포구 등 서울 시내 거의 전 지역에 있는 아파트들을 대상으로 입주할 수 있는 기회가 부여됩니다. 그리고 이들 아파트의 연식도 그리 나쁘지 않습니다. 가장 오래된 아파트가 20년 전에 입주를 시작한 방화동 단지인데요. 가장 최근의 단지는 2015년에 입주를 시작한 용두동 단지와 정릉동 단지입니다. 올해 입주를 시작한 아파트까지 기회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상당히 매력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면적이 작다라는 점이 문제입니다. 지금 전용 면적이 한 최대 44제곱미터까지 나왔는데 평형으로 봤을 때 한 13평 정도가 되고요. 이 때문에 소형 가족이나 신혼부부들에게 매우 적합한 기회라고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임대료를 보면 정말로 파격적입니다. 공공임대를 기준으로 했을 때 월 3만 원에서 18만 원 정도면 살 수 있습니다. 재개발 임대도 월 임대료가 한 11에서 25만 원대 정도인데요. 반전세에 가까운 수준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죠. 그렇다고 해서 보증금이 높지도 않습니다. 공공임대가 최대 1,000만 원대, 재개발 임대는 3천만 원대면 살 수 있고요. 추가 보증금을 낸다면 전세 전환도 가능하기 때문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 적은 가격으로 전세를 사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입주 조건이 좋은 만큼 입주자들의 조건은 매우 까다롭습니다. 생활에 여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 주택에 살게 된다면 형평성에 어긋나기 때문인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모든 세대원이 무주택자여야 한다는 점을 꼭 명심해 두셔야겠습니다. 이번에는 세대원 전체가 무주택이어야 되고 신청자를 기준으로 했을 때 주민등록상의 직계 존비속, 그러니까 아빠, 엄마, 자녀들 그리고 아내까지 모두 다 무주택이어야 하는데요. 이 조건을 충족하지 못할 경우에는 이번에 신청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소득 기준도 있습니다. 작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70%를 넘으면 안 됩니다. 일단 뭐 구성원 기준으로 했을 때 차이가 있겠지만 3인 가족으로 기준으로 했을 때 한 331만 원 정도가 되고요. 모든 소득을 합쳤을 때 이를 넘어서게 된다면 신청 자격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부동산을 가지고 있다면 1억 2,600만 원 이내, 그리고 자동차는 현재 가치 기준으로 2,489만 원 이하여야만 하는데요. 만약에 이 기준을 모두 다 넘어설 경우에는 신청 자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조건을 꼼꼼하게 따져보셔야겠습니다. 이 조건을 모두 다 만족했다면 그 안에서의 순위를 좀 매겨야 됩니다. 1순위와 2순위로 나뉘는데요. 일단 청약통장을 가지고 있고 이를 1년 이상 보유했으며 12개월 이상 납입을 했다면 1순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모두 다 2순위로 책정이 됩니다. 그리고 각자의 순위에 따라서 임대청약 신청일이 다른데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 화요일까지가 1순위의 신청일이 되고요. 그리고 1순위가 신청한 나머지 단지들을 대상으로 해서 2순위들은 수요일 날에 임대청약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동일 순위 내에서 경쟁이 있다면 또 면적별로 기준이 다릅니다. 40제곱미터 이하의 경우에는 3년 이상의 무주택 구성원 중에서 청약 납입 횟수가 많은 자가 우선순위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이 청약 납입 횟수가 길면 길수록 더욱더 우선순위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40제곱미터를 초과하는 주택의 경우에는 여러 가지 조건들을 따져서 총 24점 만점의 가점을 매기게 됩니다. 나이가 많을수록 그리고 부양가족 수가 많을수록 서울시의 거주기간이 길수록 마지막으로 청약 납입 횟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높은 가점을 받을 수 있다는 점도 체크해 보셔야겠습니다. 자, 이렇게 뭐 여러 조건들이 까다롭지만 이들 주택들에 대한 장점도 있습니다. 2년마다 한 번씩 경신을 해서 이 공공임대는 최대 20년까지, 재개발 주택은 최대 10년까지 살 수 있고요. 매년마다 5%대의 임대료 인상만이 가능합니다. 때문에 급격한 이 임대료 인상에 대한 부담도 적다라는 점이 이러한 임대주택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때문에 이번 이 주택 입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소형가족들에게 중요하다라는 점인데요. 결혼을 앞두고 있는 무주택 가족의 구성원이라면 상당히 장점이 될 수가 있고요. 잦은 이사로 지친 무주택 세대라면 이번 기회를 꼭 한번 활용해서 저렴한 주거환경을 얻어보시는 것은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지금까지 시장을 읽는 남자 함께했습니다.